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재컴퓨터 송기훈 실장입니다. 오늘은 인텔의 RS3 DC080을 활용한 레이드 구성 방법을 배워볼 건데요. USB가 필요하니 모두 USB를 준비해 주세요. 우선 RAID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RAID란 저장장치 여러 개를 활용하여 안정성, 고용량, 고성능의 효과를 얻기 위해 개발된 기술로 소프트웨어 레이드, 하드웨어 레이드, 펌웨어 RAID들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RAID의 종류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으며 대표적으로 RAID 1은 높은 가용성 추구, RAID 0은 고성능 추구, 3, 4, 5, 6, 0 플러스 1, 10, 50 등은 적당히 안정성과 성능을 타협한 RAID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늘 구성할 RAID는 RAID 1로 인텔의 서버 시스템과 가장 잘 어울리는 가용성이 높은 RAID 구성입니다. 미러링이라고도 불리며 두 개 이상의 디스크가 필요하며 각 멤버 디스크에 같은 데이터를 중복으로 기록합니다. 보통 서버에서 끊김없이 지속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많이 사용하는 RAID입니다. 오늘은 인텔의 RS3 DC080 카드를 활용한 RAID 1 구성 방법 함께 보시죠. 테스트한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번 펌웨어 업데이트와 똑같이 F2를 연타하여 바이오스에 진입합니다. 바이오스 메뉴에서 Advanced, PCI Configuration, UEFI Option ROM Control, Storage Controller, RAID Controller에서 엔터. 자, RAID Controller의 대시보드에 진입되었죠. RAID를 구성해야 하니 Config에 진입해줍니다. 자, 화면이 다음과 같이 바뀌면 Create Virtual Drive를 선택합니다. 구성하고자 하는 RAID 타입을 선택합니다. RAID 1을 구성하려고 했으니 RAID 1로 선택 후 RAID를 적용할 드라이브를 선택합니다. 자, 현재 장착되어 있는 미디어의 종류를 선택합니다. SSD냐 하드디스크냐를 선택해주면 되고요. 장착되어 있는 SSD를 선택해야겠죠. 아래로 이동하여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X 표시가 나옵니다. 선택되었다는 것입니다. 두 개의 미디어를 선택 후 Apply Change에서 엔터를 치면 성공했다는 화면이 나오죠. 이때 OK에서 엔터를 누르면 Create Virtual Drive로 돌아갑니다. 이제 현재의 설정을 저장하기 위해 Save Configuration에서 엔터를 누른 후 Confirm에서 스페이스바를 눌러 확인하고 Yes를 선택하여 저장합니다. 이제 메인 메뉴에서 Virtual Drive Management에서 RAID가 적용된 드라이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F10을 눌러 저장 후 재부팅하면 RAID 구성은 끝났습니다. 참 쉽죠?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인텔의 레이드 웹 콘솔 3라는 RAID 관리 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외부로 간단하게 RAID의 볼륨 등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관리 툴의 다운로드 링크를 적어 놓았으니 툴이 필요한 분들은 함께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인텔 옵테인 퍼시스턴트 메모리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준비하였습니다. 우선 옵테인 퍼시스턴트 메모리, 즉 PMM은 DIMM 슬롯에 장착이 되며 저장장치 또는 대용량 메모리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DIMM 슬롯에 D램과 함께 장착해 주어야 하며 꽂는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다음 표를 참고하여 장착해 주시기 바랍니다.
Protect my heart so it would survive. But you climbed in.
이제 여러분들은 바이오스 진입할 줄 아시죠? 뿌듯합니다. 이전 영상과 마찬가지로 F2를 연타하여 바이오스에 진입합니다. 메인에서 엔터를 누르고 장착한 PMM이 정상적으로 인식되는지 확인합니다. 인식을 확인했다면 다시 ESC를 눌러 뒤로 가서 Advanced, PCI Configuration,
But you pulled me in like no one else could do. The day I knew
UEFI Option ROM Control, Memory Controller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DIMM ID에서 0020과 0120으로 진입하여 소켓에 장착된 PMM의 버전을 확인합니다. 사진과 같이 01.02.00.5444네요. 그렇다면 이 펌웨어를 업데이트 해볼까요? 더 보기란에 다운로드 링크를 적어 놓았으니 인텔 2600WF 메인보드 시리즈를 사용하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 만약 다른 버전의 인텔 서버 메인보드를 사용 중이라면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메인보드 시리즈로 변경하여 다운로드 후 압축을 풀어서 USB에 저장해 주세요. 혹시 바이오스 펌웨어를 함께 진행 중인 것이라면 같은 파일이니 굳이 또 다운로드 받아 USB로 옮길 필요는 없습니다. 즉, 바이오스 및 펌웨어 업데이트 시 사용했던 패키지 폴더만 있으면 됩니다. 1편을 참고해 주세요. 자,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했던 분들은 USB가 당연히 서버에 꽂혀 있겠죠. 그렇다면 ESC를 여러 번 눌러 메인 화면까지 나가줍니다. 자, PMM 펌웨어 업데이트만 하는 분들은 옮긴 폴더가 있는 USB를 인텔 서버 메인보드 혹은 인텔 서버에 USB를 연결 후 F2를 연타하여 바이오스에 접속해주세요. 그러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올 겁니다. Boot Manager에 Launch EFI Shell로 접속합니다. FS0 clone을 선택 후 dir 명령어로 디렉토리들을 확인한 뒤 cd 명령어를 통하여 S2600 입력 후 탭을 누르면 폴더 이름이 자동 완성됩니다. 여기서 엔터를 입력하여 폴더를 이동해 줍니다.
다시 dir을 입력하여 이동이 되었는지 확인 후 update dcpmmfw.nsh를 입력하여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면 됩니다. 저는 삑사리가 났는지 안 되더라고요. UPDA까지 치고 탭을 눌러 자동 완성 기능을 활용하세요. 이렇게 정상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이때 서버를 종료해 주시고 전원 케이블을 모두 뽑아주세요. 3에서 5분 정도면 됩니다. 그 다음 다시 바이오스로 접속하여 Advanced PCI Configuration, UEFI Option ROM Control, Memory Controller, Memory Controller에서 Enter, DIMM, 그리고 DIMM ID에서 각 소켓에 장착된 PMM이 정상적으로 업데이트가 되었다면 버전이 변경되었을 겁니다. 저는 이미 최신이었기 때문에 변하지 않은 것이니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두 제품 모두 변경된 것을 확인하였다면 PMM을 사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먼저 저장 장치로 사용하는 AppDirect 모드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AppDirect 모드는 PMM을 저장 장치로 사용하여 NVMe SSD보다 속도가 빠릅니다. 바이오스 진입 후 Advanced, PCI Configuration, UEFI Option ROM Control, Memory Controller, Memory Controller에서 Enter, Regions 진입 후 Create Goal Config에서 Enter, 메모리 모드 0을 입력해 주시고 퍼시스턴트 메모리 Type AppDirect 확인 후 Create Goal Config로 진입하면 이미 AppDirect 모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Create Goal Config를 한 번 더 누르면 지금과 같이 다시 생성이 가능합니다. 생성을 위해 엔터를 입력 후 F10을 눌러 바이오스 저장 후 재부팅합니다. 자, 다시 바이오스 진입 후 Advanced,
Out from the gray.
PCI Configuration, UEFI Option ROM Control,
Saw me coming back to life.
Memory Controller,
Be better without you.
그리고 Create Namespace를 선택하여
To be someone I wanna recognize.
name을 임의로 입력 후 Create Namespace를 클릭합니다. 생성된 Namespace ID YJMOD 값 확인 후 맨 아래 Back to Main Menu를 선택합니다. 메인 메뉴 Total Capacity 들어가서 AppDirect Capacity가 정상 적용되었는지 확인 후 F10을 눌러 바이오스 저장 후 재부팅하여 OS로 부팅합니다. 자, 새로운 저장 공간을 장착했으면 뭘 해야겠죠? 인식시켜줘야겠죠? 관리로 들어가 하드디스크를 인식시켜줍니다.
저장 공간 크기가 작아 굳이 GPT를 선택할 필요는 없었으나 저는 GPT를 선택하겠습니다. 선택 후 다음, 다음을 눌러 드라이브의 이니셜을 간단하게 고를 수 있으며 저는 E를 선택 후 다음, 다음, 완료. 이렇게 내 PC를 보면 새로운 볼륨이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죠. PMM을 storage로 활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OS 진입하여 정상적인 저장소로 적용되는지 확인해 보면 어떤가요? 정상적으로 저장 장치가 활성화되었죠. 자, 마지막으로 PMM을 대용량 D램으로 사용하는 모드인 메모리 모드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시 바이오스에 진입 후 Advanced, PCI Configuration, UEFI Option ROM Control, Memory Controller, Namespaces, Create Namespace 진입 후 이전에 AppDirect 모드로 세팅된 경우 세팅 환경을 지워주기 위해 작성된 이 namespace ID YJMOD를 선택하여 진입 후 Delete를 선택하여 namespace 삭제하고 바이오스 저장 후 재부팅해줍니다. 다시 바이오스 메뉴 진입하여 Advanced PCI Configuration, UEFI Option ROM Control, Memory Controller, Region 선택 후 Create Goal Config, 메모리 모드 100 입력 후 Create Goal Config, Memory Size에서 정상적으로 용량이 인식되었는지 확인 후 ESC를 눌러 뒤로 가서 UEFI 옵션 메뉴에서 save 후 재부팅해 줍니다. 자, 다시 바이오스로 부팅한 다음 Advanced PCI Configuration, UEFI Option ROM Control, Memory Controller, Total Capacity 들어가서 Memory capacity가 정상적인 용량으로 인식되는지 확인한 뒤 OS를 부팅해 줍니다. 자, 이렇게 PMM을 메모리 모드로 사용했을 때 Install Memory로 잘 인식되죠. 오늘은 PMM을 활용하여 AppDirect 모드와 메모리 모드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다음 영상은 인텔 서버 RMM을 활용한 리모트 컨트롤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